불금. 이거 사진 찍으면 나오나?
자, 역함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역함수라는 건 뭘 얘기를 하냐? 잘 봐라. X에서 Y로 함수가 이게 fx야.
내가 주인을 좀 뭐해?
fx. 여기다 x를 집어넣어서 y값이 나온 거지. 이 반대로 하는 걸 우리는 역함수다 이렇게 하고, 그 역함수의 표시는 이렇게 마이너스 승을 붙여주는 거야. 역함수의 표시는 마이너스 승을 붙여주는 거야. 그래서 y는 fx라는 게 있어. y는 fx. 이게 x를 집어넣었을 때 y값이 나오는 거지. y는 fx. xy를 바꿔서 쓰는 걸 우리는 역함수다 이렇게 얘기해. 역함수. 그걸 역함수다. 꼭 기억해둬. 역함수는 그래서 1대1 대응일 때에 여기다가 별표 표시나 3개. 1대1 대응일 때에 이건 역함수가 존재하는 거야. 1대1 대응일 때 역함수가 존재한다. 1대1 대응이 아니면 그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 거야. 1대1 대응일 때만 역함수가 존재한다.
아, 시원해.
잘 봐라. 우리가 역함수 하면은 알아둬야 할 게 있어. 여기에다가 공식 한 번만 적어보겠어요. FA가 B일 때 적어놓으세요. FA가 B일 때 XY를 이렇게 바꾸잖아. 바꾸면은 이게 역함수가 되는 거야. 이거 꼭 공식 이거 기억해둬야 돼. 이거 알았지? 그럼 얘는 뭐냐? 여기서 하나 알아야 할 게 F의 역함수 8을 구하래. fx가 이것일 때. 그러니까 F의 역함수 8이 뭔지 몰라. A라고 가정을 해봐. XY를 바꿨어. XY를 바꿨더니 8이 되고 역함수는 없어지는 거야. 역함수의 역함수는 원래 함수가 되는 거야. 왜 그러냐면 우리가 역함수의 개념은 x에서 y로의 함수야. y는 fx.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x를 여기다 집어넣었더니 y값이 이렇게 나왔잖아. 그지? 이게 fx잖아. 근데 xy가 이렇게 바뀐 거야. 이렇게 바뀌어. 그래서 xy가 바뀌니까 xy가 바뀌면서 역함수가 붙인 거거든. 그럼 역함수의 역함수는 다시 원래의 함수가 되는 거지. 그죠? 그잖아. 그래서 역함수가 없어진 이유는 원래의 함수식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럼 fx가 이거니까 fa라는 것은 x 대신 a를 집어넣은 거잖아. 여기서 a 값 나와 안 나와? A 값이 2가 나오잖아. 다시 말하면 f 역함수 8이 뭐가 되는 거야? 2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얘 값은 몇이다? 2다. 이렇게. 오케이?
아,
어? 뭔 말인지 알아 몰라? 레오나.
알겠어? 한 번만 더 설명하겠습니다.
아니, 아,
잘 봐라. FA가 B라는 함수가 있을 때 XY를 바꾸면 그게 뭐가 된다고?
아, 예.
역함수가 된다.
네네. 네.
다시면 F의 마이너스 역함수, 이건 마이너스 1승이 아니야? F의 역함수 8의 값을 A라고 가정을 한 거야. 그래서 8하고 A를 바꿨더니 FA가 8이 되는 거야. 역함수가 없어지는 거야. 원래의 함수가 되는 거지. 역함수의 역함수는 원함수니까.
네네.
F의 8이라는 건 여기다 8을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래서 fx가 6x-4니까 fa는 6a-4잖아. 이게 같을 때 a 값이 나와 안 나와? 아, 요거 a지. A 값이 나와 안 나와? A 값이 나오는 거야. a는 2. 그 a2를 여기다 집어넣은 거지.
오, 신기하네.
그러니까 역함수 8이 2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이해됩니까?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2번 봐봐, 2번. 자, 2번에는 fx가 ax 플러스 b 대 f의 f-1이 5고 f의 역함수가 마이너스 1 때 f3값 찾아라고 했어. 이것을 밑에다 쓰세요. f-1이 2다. 왜냐면 xy를 바꾸면 역함수가 된다니까? 그래서 역함수의 역함수는 원함수니까 역함수가 없어질 거야. 얘도 마찬가지야. 합성함수라는 것은 f 속에 f가 뒤에 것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근데 f의 마이너스 1이 몇이라고 그랬어? 2라고 했지? 그래서 f의 2가 몇인 줄 알 수 있어. 5라는 걸 알 수 있어. 근데 f의 마이너스 1이라는 건 x 대신 마이너스 1을 여기다 집어넣는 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고 할 수 있잖아. f의 2라는 것은 여기다 2를 집어넣은 거야. 2a 플러스 b. 이거 두 개 연립방정식 풀면 ab 값 나와 안 나와? 나오겠죠. 그럼 f의 3값도 찾을 수가 있어. 어떻게 찾아줘? F의 3값은 x에다가 3을 집어넣는 거야, 여기. 그래서 뭐가 돼? 3a 플러스 b가 되는 거지. 여기에서 ab 값 찾으면 되겠지?
아, 저 정말 천천히 가요.
그지? 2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고 5는 2a 플러스 b니까 두 개를 더해봐, 이렇게. 그러면 7이 a 값이 되잖아. 빼야겠구나. 빼. 그럼 위로 빼보자. A가 없애려면, B를 없애려면 빼야겠네. 그죠? 이렇게 빼보자. 그럼 몇이야? 3. 5에 4, 2 빼고, 이건 3a가 되겠지. B는 없어지고, A가 몇이야? 1이 되는 걸 알 수 있겠네. A 1 대입해봐. B 값은 3이죠? 이렇게 A, B 값을 찾아주면 되겠다. 알겠죠? 그러면 F의 3값도 구할 수가 있지.